명도 확인서를 드렸던 적이 있어요. 근데 경매로 낙찰받으신 분이 이 명도 확인서를 저한테 보낸 거예요. 그 폼 그대로. 안녕하세요, 김회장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 경매에 투자를 하던 제가 제가 살고 있던 전셋집에서 쫓겨나게 된 사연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매를 낙찰받아서 매도하고 뭐 이런 컨텐츠를 올렸었는데요. 제가 살고 있던 집에서 주인이 문제가 생겨서 경매에 넘어가게 된 사건이 있었어요. 네, 경매에 넘어가게 됐습니다. 경매를 투자하다 보니 경매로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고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투자자는 절대 피해를 안 보고 이런 일이 없으면 좋겠지만 저도 되게 <laughs> 당황스럽습니다. 부동산에서는 이 집이 안전하다 그랬고 주인 사장님은 사업을 하기 때문에 안정적이라는 거를 굉장히 강조했어요. 하지만 저희 단지에 있는 아파트 네 채를 전세를 주시면서 무리한 사업을 병행하게 되셨어요. 사억짜리 고깃집을 하셨다는데 사억짜리 고깃집이 잘 안 돼서 결국은 가지고 있는 아파트가 다 경매에 나오게 된 사건입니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나고 나서부터 집으로 우편물이 날라오기 시작했어요. 법원에 있는 집행관이 집에 찾아오기도 하고 내용 증명이 날라오기도 하고 이런 사태가 발생하게 됐습니다. 집에 우편물이 날라오는 것도 당황스럽지 않았는데 제가 그냥 거주하고 있는 주택에서 이런 문제가 생긴다면 진짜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날라온 우편물은 경매 개시 결정 통지서였어요. 여기까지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실 거예요. 살고 있던 집의 보증금은 어떻게 되지? 그리고 확정일자를 받으면 안전한 거 아니었나? 내 앞에 선순위 근저당은 없었나? 뭐 이런 것들이 궁금하실 텐데요. 근저당이 없더라도 후순위로 붙인 대출들 때문에 경매에 넘어가더라도 지금같이 매매가 안 되는 상황에서는 경매 낙찰가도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제 보증금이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들어갈 때 허그에 있는 보증보험을 이용해서 전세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었습니다. 불안하다고 느끼시거나 뭐 전세 사기, 역전세 등을 염려하시는 경우에는 허그에 있는 보증보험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처럼 경매가 진행되는 거에 불안함이 있으신 경우에는 꼭 등기부 등본을 확인하셔서 내가 있는 전세금 위에 근저당, 가압류, 선순위로 내 돈보다 먼저 받아가는 게 있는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에서 문제되는 건 뭐냐면 나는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우리가 계, 계약을 하자마자 문제가 생기지 않잖아요. 계약을 하고 지나가고 있었는데 주인이 나라에 내야 될 세금을 체납한 경우 주인이 세금을 체납했는지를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국세, 지방세 완납 증명을 받게 되는데 중간에 주인이 다른 일을 해서 사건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거죠. 문제는 이런 걸 다 확인했는데도 경매에 <laughs> 넘어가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근저당이 없고 깔끔한 집이었는데도 불안해서 허그라는 보증보험에다가 보증료를 납부하고 진행을 했었는데 경매에 넘어가게 되고 제가 사, 잘 살던 집에서 쫓겨나게 된 거예요. 이건 전세로 살거나 전세를 주거나 경매를 진행하면서 내가 낙찰을 받았을 때 한 번쯤은 겪고 생각해 봐야 될 문제예요. 그리고 상대방의 입장도 고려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저도 피해자가 됐었으니 여러분도 조심을 하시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살고 있던 주택에서 경매로 내쫓겨나게 됐잖아요. 경매로 내쫓겨나면서 있었던 재미난 일이 있는데 제 유튜브 영상에도 명도하는 내용에 대해서 제가 명도 확인서라는 걸 써서 명도할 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해서 명도 확인서를 드렸던 적이 있어요. 근데 경매로 낙찰받으신 분이 이 명도 확인서를 저한테 보낸 거예요. 그 폼 그대로. 그래서 되게 재밌었는데 다음에는 이렇게 명도를 당하면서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채널을 다시 좀 영상을 올리고 열심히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아, 제가 이제까지 실패했던 얘기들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제까지는 얼마 벌었어요, 얼마에 낙찰받아서 얼마에 팔았어요, 제 매출이 얼마예요, 이런 얘기들이었다면 실패하고 어려웠던 시점에 어떻게 했었는지, 저보다 실패를 조금 더 크게 했던 분들이나 경험을 가져와서 채널에서 이야기해볼 생각입니다. 네, 다시 카메라 앞에 서기까지 삼 년이 넘게 걸렸는데요. 지금도 사실 다시 카메라 앞에 서는 이 제 모습을 다시 편집해서 할 수 있을까 걱정이 많이 되고, 사실은 이 영상 전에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컨텐츠가 떨어진다기보다는 제 여러 가지 상황이 힘든데 이게 아닌 척하면서 자꾸 영상에 담으려고 했던, 앞으로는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여드리면서 힘들었던 순간을 어떻게 하면 조금 빨리 조금 덜 힘들게 지나갈 수 있는지 이런 얘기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구독 취소하지 않으신 분들에 대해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다음 영상 준비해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